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김숙진입니다. 예, 오늘은 <laughs> 산타클로스가 <laughs> 꽃다발 열다섯 개를 주문하셨습니다. 예, 저에게는 산타클로스입니다. 열다섯 개를 주문하셨고, 열 개는 좀 작은 거, 다섯 개는 좀 큰 거, 그래서 작은 거 열 번째 꽃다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예, 그냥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용인데, 예, 오늘 아마릴리스를 넣고 하려고 그랬는데 터무니없이 너무 비싸서 제가 그냥 봄꽃이 마침 막 출시가 됐더라고요. 아네모네, 라눈켈, 뭐 항상 크리스마스 이브가 끝나기도 전에 꽃시장은 봄으로 <laughs> 변, 변화를 합니다. 마치 크리스마스가 벌써 지난 것처럼, 예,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쁜 꽃을 골라서 이렇게 이것저것 만들었습니다. 예, 지금 제가 만들라 하는 것은 오이포비아, 겨울꽃, 그 다음에 포인세트 요거 하고 하야, 하얀 리지안투스, 그 다음에 이 예쁜 아네모네 얘를 넣고 다발을 하겠습니다. 예, 제가 방금 산타에 대해서 <laughs> 방금 언급을 좀 했는데, 예, 산, 이걸 만들면서 산타 유래를 좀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예, 원래 산타크로스가 아니고 원래 원조는 니콜라오스입니다. 예, 니콜라오스는 한 거의 뭐 천팔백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자세히는 <laughs> 제가 예, 날짜까지는 모르겠고 니콜라오스로 전래된 것인데, 여기 독일에서 그래서 니콜라오스 십이월 육일 날 그날 니콜라오스 탁 해가지고 산타, 예, 그러니까 니콜라오스 탁인데 산타 선물을 아이들과 이웃과 어른들도 아주 작게 초콜릿 나누기 아니면 조그만 꽃다발 주기 이런 식으로 작은 선물을 합니다. 예, 그 외에 이제 지금 저희도 가족끼리 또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고받긴 하는데, 근데 뭐 산타크로스가 <laughs> 선물을 줬다고, 예, 여기서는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예, 니콜라오스가 이제 전래된 게 그분이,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의인이었죠. 예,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특히 도와줄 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했듯이 그 사람은 굴뚝에다, 예, 어려운 사람들을 굴뚝 안에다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물건이 필요하면 자루에 넣어서 굴뚝 안으로 넣어주고, 예를 들어서 그 동네에 한 아버지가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예, 딸들을 예, 인신매매 거기다 팔라고 했던 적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보기 딱해서 니콜라우스가 자루에 금을 넣어가지고 굴뚝 안으로 넣어줘서, 그래서 이제 굴뚝, <laughs> 산타가 굴뚝을 타고 온다는 그 전래가 됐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니콜라우스가 좀 어려운 사람들 그 선물을 주는 게 소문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굴뚝에 신발을 걸어놓기 시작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니콜라우스 선을 떠나서 요즘 산타클라우스 이 유래가 된 게 네덜란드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왜 네덜란드에서 시작이 됐냐면은 니콜라우스가 전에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니콜라우스가 거기서 기적을 일으키면서 예, 그렇게 풍랑을 만나서 수호신이 되면서 어, 항구 도시, 항구 나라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예, 그런데 가시면 보통 성당이나 교회 이름이 거의 니콜라우스 교회, 니콜라우스 성당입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네덜란드가 또 이제 그 니콜라우스 이름을 따서 만든 게 신타 클라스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또 이제 미국으로 <laughs> 넘어가면서 산타 클라우스가 된 겁니다. 예, 이게 참 <laughs> 여러 군데 걸쳐가면서 예, 뭐 산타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복잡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러면서 지금 보통 선물 받는 유래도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온 거고, 그리고 네덜란드에서 시작한 거는 니콜라우스를 따라 굴뚝에 신발을 걸어놓고 거기다가 신발 안에 지푸라기를 이렇게 좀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산타가 당나귀를 타고 오면서 당나귀가 힘들까봐 그걸 배려하느냐고, 그리고 자기도 받으니까 뭔가를 해주고 싶어서 신발 안에 예, 지푸라기를 넣기 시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그게 이제 네덜란드에서까지는 그렇게 했는데 이 모든 게 이제 또 미국으로 <laughs> 넘어가면서, 네덜란드가 전에는 칠십 년 넘게 그러니까 뉴욕, 뉴욕을 지배했었죠, 역사적으로. 그게 이제 옛날에는 아, 뉴 암스테르담이라고 불렀습니다, 뉴욕을. 그런데 이제 네덜란드가 영국한테 전쟁에 지면서 그게 지금의 뉴욕이 된 거죠. 예, 지금의 뉴욕이 된 건데, 그래도 수호신 니콜라우스는 전통적으로 항구 도시에서 수호신으로 모시고 있고, 그런데 이제 뉴욕이 네덜란드식의 선물 뭐 신발을 굴뚝에 걸어놓고 이렇게 했던 거는 전통적으로 다 이어왔는데, 근데 이제 미국이 그 당시만 해도 너무 힘들고 신발이 거의 한 켤레씩뿐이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뀐 게 또 <laughs> 예, 예, 신발 걸 형편이 안 돼가지고, 예, 이제 양말을 굴뚝에 <laughs> 걸게 되면서 이렇게까지 또 전래가 됐다 합니다. 예, 그리고 원래 니콜라우스 산타의 모습은 그분은 키도 크고 체형도 좀 마른 편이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의 산타 모습은 완전히 다르죠. 그거를 미국도 만화가가 어린이들에게 산타를 친근하게 만드느냐고 아주 <laughs> 자상한 할아버지 인상, 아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아니면 저는 산타가 미국 <laughs> 가가지고 <laughs> 패스트 저기 뭐야 햄버거를 너무 많이 <laughs> 드셔가지고 그렇게 된 줄 알았는데, 이게 다 상술적으로 아이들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산타 모습을 그렇게 변화시켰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당나귀도 백화점은, 그러니까 미국은 상술이 좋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 예, 그러니까 당나귀가 <laughs> 뭘, 뭐가 어떻다고 그거를, 예, 루돌프 사슴, 사슴으로 바꾸면서 이십사 일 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여기서는 십이월 육일 날 니콜라우스 탁 해갖고 니콜라우스 탁이 그 니콜라우스 분이 돌아가신 그 날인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더 이게 크리스마스가 많이 성장된 게, 크리스마스 때는 그러니까 성탄절 때 선물을 많이, 그러니까 사게 이제 사람들이 상품을 많이 살 수 있게 그렇게 유도를 많이 한 거죠. 예, 거의 다 미국에서 많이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변질됐다 그러면 또 욕할 것 같으니까. <laughs> 예, 이렇게 많이 변경이 돼가지고 특히 코카콜라가, 예, 굉장히 많은 업체들에 압력을 많이 줬죠. 예, 자기네 색깔로 포장, 그러니까 포장된 산타크로스 빨간색, 하얀색, 특히 하얀 그 수염, 그 아주 그냥 정말 <laughs> 소탈하고 아주 마음씨 착한 등치 좋은 할아버지로 이렇게 변장해가지고 사람들 시선을 끌면서 그 수염은 자기네 코카콜라 거품을 상징하게 하고, 그러면서도 모든 망고집에 이제 압력을 많이 놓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사실이에요. 이거 기사에도 나온 거고, 예, 그래가지고 무슨 예를 들어서 그때 맥도날드는 없었지만 그래도 무슨 아이들 상품에 자기네 색이 나오게끔 그렇게 선물을 또 만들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산타는 <laughs> 다른 의도였는데, 예, 이게 해가 지나면서 네덜란드를 거쳐서 미국까지 가가지고, 예, 지금 이렇게 그래서 뭐 미국과 동양, 특히 한국 이렇게 많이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때 좋은 거 비싼 거 <laughs> 선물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예, 저희는 여기서 이십사 일 날 저희도 선물을 합니다. 식구들 아니면은 가족, 여기, 여기도 크리스마스는 굉장히 추석처럼 가족적인 분위기인데 지금 뭐 이래가지고 좀 상황은 그렇지만 그래도 식구끼리 오붓하게, 예, 선물 연구해서 많이 이렇게 주고받고 합니다. 예, 아무튼 <laughs> 이거 꽃다발 <laughs> 이 주문하신, 음, 손님은 한국분입니다. 예, 제 오랫동안 이렇게 꽃을 사주시고 치과 원장님이신데 지금은 은퇴하시고 이제 한 일 년 은퇴하신 지 일 년 되셨나? 예. 은퇴하시기 전에도 해마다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꽃다발을 팔아주시고, 그리고 아드벤트, 그러니까 그 대림절 전에 또 그런 대림절 꽃꽂이도 항상 이렇게 팔아주시고, 또 전에도 <laughs> 예, 이렇게 예, 치과에 꽃 놓으신다고 사가시고, 지인이 생일이면 생일이라고 사가시고, 하여튼 몇십 년 제가 꽃집 차리고서부터 계속 이렇게 아주 영원한 단골이십니다. 각, 그러니까 독일에서 이 상황이 한국하고 틀린 게 동네에 있는 꽃집이 아니고 조금 이렇게 떨어, 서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맘 먹고 팔아주시기도 쉽지 않은데 항상 <laughs> 이렇게 특히 금년에는 제가 너무 불쌍하다고 이렇게 <laughs> 많이 또 <laughs> 주문을 해주셨네요. <laughs> 예. 힘드니까 다들, 예, 이렇게 도와주셔서, 예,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이라 하다 보니까 갑자기 <laughs> 산타클로스 생각이 나가지고, 예, 이렇게 저렇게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예.
마스크 있어 알아보게 하겠어요.
<laughs>
<laughs> 살짝 인사 합시다. 박성숙입니다. 응.
예.
여, 저희의 영원한 단골 손님이 지금.
아니야. 어, 벌써 이십 몇 년 넘었지.
<laughs>
그런데 옛날에는 진짜 그 우리 집에 열두 가구야.
예.
그런데 나이 많으신 분들만 드렸는데 항상 이제는 다들 사람들이 바뀌고 젊은 사람들도 왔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의 다 집에 있잖아.
예.
한두 가정이 집에 간다더라고, 부모님들한테.
예.
그 외에는 그래서 우리 집에 그 열 개를 갖다가 그 사람들을 나눠주려고 집집마다 나눠주고, 이거는 제 친구, 딸, <laughs> 그리고 그 오래된 그런 그 친구들하고 또 아는 사람하고 내 어, 기 청소하는 아줌마, 그것도 항상 매년 가니까 요새는 안 오지만 코로나 그래도 이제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꽃도 갖다 주고 이러려고.
<laughs> 항상 매년 하셨으니까, 매년 하셨으니까.
어, 매년 했으니까. 어, 그래서 옛날 그 간호사도 나는 아, 안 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 거를 내가 주고 줘야 되겠어.
예.
가만히 생각하니까. 왜냐하면 난 또 사람들이 오면 아, 요새 짐이 많잖아. 그러니까 뭐 들고 오는 게 그렇게 싫어.
맞아. 꽃이 딱 좋아.
그래서 책하고 꽃만 들는 거는 내가 나인 안 하거든.
예.
그래서 또 내 친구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내가 같이 밥을 먹으니까 걔가 또 항상 그 밥 해준다고 또 꽃을 스트롯을 딱 갖고 왔어. 그래서 거기 이제 벌써 시들라 그러지만은 난 거기 있으니까 내 걸 갖다가 옛날 그 간호사 그거를 또 줘야 되겠어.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나는 숫자가 이렇게 열다섯 개 해도 항상 모자래.
그러니까요. 맨날 <laughs> 맨날 부족하시지.
응. 그래서 내 끝까지 지금 계속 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뺏겨 있는 거라고.
예. 예, 그래서 제 테마가 오늘 산타클로스야.
응, 응, 응.
그래갖고 제가 원장님 <laughs> 뭐 남자만 산타클로스인가?
아, 나는,
여자 산 할머니 산타클로스도 있을 수 있지.
근데 나는 교인도 아니고 그러지만 산타클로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한 해를 보내고 그러니까 마무리하는데 거기 꽃 받아가지고 인상 쓰는 사람 없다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마음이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환자들한테도 그랬다고.
그렇죠. 예. 예.
담배 피우지 말고 한두 갑 가지고 꽃을 사가지고 부인한테 갖다 주면 안 그래? 부인한테 뭐 서로가 좋아하고 꽃 보고 그 부인이 얼마나 좋아할 거냐고.
맞아. 예.
그 담배 두세 갑 가지고 꽃을 좀 사가 가라 그러면 뒤에 앉았던 사모님들 좋아가지고 아, 그러지.
<laughs> 예, 저도 만들면서 오늘,
항상 내, 내가 그런 거니까 꽃 봐가지고 그 상, 인상 쓰는 사람 없을 거라고. 아, 그래서 꽃은 항상 들고 와도 나는 오케이 그러고 좋아하지.
예, 저도 오늘 만들면서,
다른 거는 다시 가져가라 그런다.
예.
오늘도 아니 마스크를 주니까 막 어, 그 지금 부모님한테 떠난대, 시부모님한테 막 선물을 막 줄라 그러잖아.
나는 너무 많으니까 도로 가져가서 딴 사람 주라고 그렇게 했다고.
예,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은 꽃을 못 줘서 내가 마스크를 줬다고 지금 한국에서 온 거.
예, 예,
그래서 내가 우리 집이 그런 게 내 빼고 열두 zwölf Wohnung인데 내 거 빼고 그 사람 마주보는 집은 벌써 시골에 살고 주중에만 오니까 그리고 그 사람 가고 이래서 열 개가 딱 필요하다고.
예.
음, 음,
저도 오늘 만들면서, 예, 마- 많이 뿌듯하더라고요.
음.
예. 이렇게 또 <laughs> 어려울 때 도와주시고 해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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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진짜 아이고 어렵게 사니까는 아이고 너무 이뻐. 그러니까 너무 이쁘고 나는 항상 이렇게 분탄 걸 좋아하니까 fröhlich하고 그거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예, 예, 예.
응, 응.
아무튼, <laughs> 예,
수고했어, 진짜. 이렇게 보면 그, 그러니까 꽃이 진짜 항상 이렇게 이쁘게 정성 들이니까 내 마음 드니까 항상 오잖아, 그지? 응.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예, 예.
아, 손이 다 텄을 건데, 아팠을 건데, 괜찮아?
아유, 아니에요. 저 거뜬해요. 예.
응, 그랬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 내년에는, 어? 코로나도 없이 어떻게 좀, 어?
그러니까,
공사장도 없어지고 이러 잘 되기를 바라고, 어?
예, 예.
건강한 게 제일 중요하지, 안 그래? 응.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꽃다발 받으면서 좋아할 사람들 생각하는 게 너무 반갑다고, 지금. 근데 어떻게 논아줘야 될지 모르겠어. 괘씸한 모르니까.
그냥, 그냥 눈 감고 손에 잡히는 대로 하나씩.
어.
예.
그 욕심 같아서는 진짜 내 방에 다 이렇게 예, 놔두고 싶지. 응.
진짜 이렇게 놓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응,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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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래서, 음. 아이고, 진짜.